바라보는 것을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영어에서는 사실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리고 시제 같은 경우도 행동의 시간의 동사가 어떻게 변했는가, 이게 그 영어에서의 개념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현재했느냐, 과거했느냐, 미래했느냐, 아니면 내가 지금 공부해서 끝냈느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시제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은 청자나 독자가 아니라 말하는 사람과 관련되어져 있어요. 시간은 말하는 사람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는 나하고의 시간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한 시간과 연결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헬라어는 이 개념이 많이 뜨는 개념인데, 시상이라고 하는 관점의 개념이 있고요. 시간을 내포하고 있어요. 시상이라고 하는 게 이제 관점이라는 개념인데요. 시간보다는 동작의 종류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부정과거라고 하는 시제가 있는데, aorist라고 하는 시제가 있는데요. 이게 과거에 보통 일어난 건데, 그러니까 그게 어떤 시간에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아요. 이 표현이 참 애매하죠. 정해져 있지 않다. 어떤 시간에 의해서 이렇게 규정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 법전 같은 거 있잖아요. 법전에 보면 그 사람이 뭐뭐하다, 몇 월 며칠 뭐뭐하다, 이런 식의 표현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회의록 같은 거 할 때 뭐뭐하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과거에 분명히 된 거 사건이긴 하지만 그것이 어떤 과거에 매여 있는 그 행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쩌면 그거는 지금하고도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또한 헬라어, 그래서 현재 시제도 보면 현재의 시제는 과거로도 해석 가능하고 현재로도 해석 가능하고 미래로도 해석이 가능해요. 여러분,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성경책에 현재형으로 나와 있는 표현이 있다면 그 현재형으로 나와 있는 그 표현이 단지 현재로 끝나는 개념이 아니라 미래가 될 수도 있고 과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그 시상이라는 표현, 동작의 시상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건 뭐냐면 행동에 대한 저자의 관점 그리고 묘사를 말합니다. 보시면 두 가지 개념으로 나와 있어요. 하나가 미완료 개념이고 하나는 완료 개념입니다. 미완료 개념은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 지속되고 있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막 진행되고 있는 개념이에요. 영어에서는 과거 진행형, 현재 진행형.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어저께 밤에 나는 공부하고 있었다. 공부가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 뭔가 하고 있어요. I was eating 이 말은 뭐냐면 먹고서 끝난 개념이 아니라 계속 먹고 있는 개념입니다. 지속되고 있는 개념을 뜻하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런 시간이 거쳐져서 일어난 행동이면서도 진행하고 있고 과정으로 진행되는 그런 것을 묘사하고 있어요. 이게 미완료 개념이라고 한다면 완료의 개념이 있습니다. 완료적인 시상은 완전 끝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멈춰진 겁니다. 근데 그 안에 또 뭔 개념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 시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사건이 일어났는데 사건이 일어난 거는 관련이 되어져 있는데 그게 어떻게 시간이 정해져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완료했다라는 개념이고요. 그래서 과정의 어떤 과정 이런 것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냥 사건이 일어난 거에 대한 관심이 있고요. 거기에 끝마쳐졌다, 뭐 완성됐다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 개념에서는 어떤 시간의 정확한 개념을 담고 있지 않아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몇 월 며칠 무슨 회의에서 뭐뭐 하기로 결정하다 아니면 뭐뭐 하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분명 과거형으로 끝난 이야기 같은데 과거가 아니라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개념으로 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또 다른 개념 안에서 이 완료의 개념 속에는 현재 완료형의 개념, 영어에서의 현재 완료형 개념인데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그 사건이 지금까지도 연결되어지는 그러한 것들을 또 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동사에서 이제 고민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아, 이것이 완전히 끝냈다라는 개념인가? 아니면 지속되어지고 있는 것인가?
지금 이 완료적인 개념과 이제 점적인 것을 표현을 했는데, 점적인 거다라는 건 이렇게 뭔가 포인트를 딱 찍는 거예요. 순간적인 거 딱 찍는 겁니다. 이거는 어느 순간에 딱 일어나는 건데, 사진기로 말하면 사진을 찰칵하고 찍는 개념이에요. 사진 딱 찍으면 전체가 한순간에 딱 멈춰지고 그게 지금까지도 유지되는 개념이잖아요. 이런 개념. 또 하나는 완료적인 거는 무비입니다. 이렇게 쭉 진행되고 움직이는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